네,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. 사전식 나열 문제인데요. 일, 이, 삼을 중복으로 허용해서 다섯 자리 숫자를 만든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이 사전식 나열 문제들은 특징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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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자리 숫자거든요. 그러면 제일 큰 자리 숫자가 먼저 일로 시작해서 뭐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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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하잖아요. 근데 문제에서 보시면 삼의 세제곱 번째 숫자를 에이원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삼의 세제곱을 찾으려면 여기가 일, 일 중복이 돼도 된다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기 때문에 이게 삼의 세제곱이 나와서 여기 백, 어, 만의 자리하고 천의 자리가 일, 일일 때 이십칠 번째 숫자가 나와. 즉 에이원이 나온다는 소리인데 제일 큰 숫자겠죠. 그 숫자 중에서. 그래서 일, 일, 삼, 삼, 삼이고 이런 숫자가 삼의 배수냐 묻는 문제거든요. 근데 얘는 아니죠. 왜냐하면은 각 자리 숫자를 다 합쳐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하기 때문에 삼의 배수는. 그래서 얘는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일, 이, 삼, 삼, 삼이겠죠. 그죠? 그 다음 번째도 마찬가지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나오는 그런 숫자 중에서 제일 큰 숫자가 되기 때문에 얘는 되죠. 근데 보시다시피 우리가 이 백의 자리, 십의 자리, 일의 자리는 볼 필요가 없어. 왜냐면 다 삼의 배수기 때문에 일, 그 천의 자리하고 만의 자리만 둘이 합쳐서 삼의 배수인지 판단하시면 돼요. 얘 안 되고 얘 되고요. 그 다음은 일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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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이겠죠. 이거 안 되죠. 그 다음은 이, 일, 삼, 삼, 삼인데 얘 되죠. 이, 이 안 되고 삼, 이, 삼 안 되고 그 다음 삼, 일 안 되고 삼, 이 안 되고 삼, 삼 이거 되죠. 자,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 다 했어요. 그 중에서 동그라미 친 거는 세 개밖에 없죠. 그래서 답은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.